2차 핫플레이스에서 알려드리는 축구승무패 67회차 단통분석. 안녕하세요. 해운대 승부예측의 신입니다. 오늘은 배트맨의 배당률이 올라오기 전 미리 보고 또 느낀 67회차 단통 분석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화요일과 수요일 이틀에 걸쳐 진행되는 특별한 회차인데요. 1번과 2번 경기가 내일 화요일에 먼저 시작되고 나머지 12경기는 수요일 새벽부터 오전 10시까지 미국과 호주 경기로 마무리됩니다. 현재 시점 예상 적중자 수, 제가 분석한 이 마킹대로라면 현재 시간 기준으로 약 30명 내외의 적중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배당률이 공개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독식 전략의 핵심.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14경기 중에서 딱 세 군데의 이변을 정확히 잡아낸다면 독식으로 1등 당첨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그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가능성을 제시할 뿐 최종 선택은 각자의 판단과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경기별 분석. 1번 경기, 일본 대 브라질. 화요일 첫 경기를 여는 일본과 축구 왕국 브라질의 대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를 보는 제 마음은 참 복잡합니다. 아니, 복잡하다기보다는 차라리 명확합니다. 저는 브라질이 일본을 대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고요? 바로 지난 금요일 우리 대한민국이 홈에서 브라질에게 5대 0으로 완패했기 때문입니다. 그 치욕적인 경기를 기억하시나요? 우리 땅에서 우리 관중들 앞에서 브라질에게 5골이나 얻어맞았습니다. 5대 0입니다. 홈 경기에서 말입니다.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브라질이 일본 원정에 가서 3대 1 정도로 일본을 이겨주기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홈에서 5대 0으로 당했다면 일본은 자신들의 홈에서 이기지를 못할 것 같고, 우리가 당한 것을 일본 선수들이 똑똑히 보았을 것이기에 전술을 마구잡이로 시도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본 감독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의 현실을 모든 국민들이 알게 되어 하루라도 빨리 시정이 되어 월드컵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야 하니까요. 이번 경기 한국 대 파라과이. 자, 이제 가장 말하기 어렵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이야기를 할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이야기입니다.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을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우리 대표팀 내부가 얼마나 시끄러운지 모두 아실 겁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추측이 아닙니다. 현재 누리꾼들 사이에서, 축구 커뮤니티에서, SNS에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는 엄연한 현실입니다. 선수단 내부의 불화, 감독과의 갈등, 전술의 부재, 이 세 가지가 지금 우리 대표팀을 좀먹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단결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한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11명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우리 대표팀은 각자의 생각, 각자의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처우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레전드 중 한 명이죠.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까지 차지한 세계가 인정하는 월드 클래스 선수입니다. 그런 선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심지어 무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현 감독의 행보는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전술이 없습니다. 경기를 보면 선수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헤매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조직력도 약속된 플레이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개인 기량에만 의존해서 어떻게든 골을 넣어보려는 몸부림만 보일 뿐입니다. 이것이 국가대표팀의 모습이 맞는지 묻고 싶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이번에는 이길 수 있다라는 희망적인 목소리도 들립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상태로는 이기기 어렵습니다. 아니, 어쩌면 져야 할지도 모릅니다. 시원하게 완패로 지는 것이 오히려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변화가 올 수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아슬아슬하게 이기거나 비기면서 문제를 덮어두면 월드컵 본선에서 더 큰 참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지금 이 시점에서 완벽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대대적인 개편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개편의 첫 번째는 감독 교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같은 레전드를 무시하는 감독이 월드컵까지 팀을 이끌어간다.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시원하게 지고 감독이 퇴출되고 새로운 시스템과 새로운 리더십 아래에서 팀이 재정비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이 아니라 축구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대다수의 바람이라는 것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패를 마킹합니다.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고 변화를 위한 기폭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3번 경기, 노르웨이 대 뉴질랜드 국대 친선전, 수요일 새벽 시작되는 경기들 중 첫 번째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무거운 이야기를 뒤로하고 이제 다른 경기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북유럽의 강호 노르웨이가 홈 어드밴티지를 살려 뉴질랜드를 상대로 승을 거둘 것으로 예상합니다. 전력 차이가 명확한 경기이며 노르웨이의 조직력과 피지컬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은 이 경기가 월드컵 예선전이 아니고 친선전이라는 사실을 간과하지 마시길. 4번 경기, 에스토니아 대 몰도바, 동유럽 맞대결입니다. 에스토니아의 홈 경기력을 믿고 승을 선택했습니다. 몰도바의 원정 전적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큰 변수 없이 순조롭게 에스토니아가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5번 경기, 알바니아 대 요르단 국대 친선전. 이 경기는 흥미롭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이변의 시작일 수도 있는 경기이지만 누구라도 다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며 그냥 평가전이니 두 팀 다 사력은 다하지 않을 듯 알바니아의 홈 경기력과 요르단의 탄탄한 수비가 맞붙으면 골 없는 무승부나 1대1 정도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6번 경기, 카타르 대 아랍에미리트 승자가 월드컵에 나갑니다. 그리고 중동 더비입니다. 2022 월드컵 개최국 카타르와 UAE의 자존심 대결인데요. 정말 벼랑 끝 승부인데 공이 어디로 튈지 마지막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아랍에미리트는 비기기만 해도 월드컵 진출입니다. 홈에서 넣는 자가 이길지 끝까지 10백으로 무승부가 날지 전 무승부를 선택할 것입니다. 7번 경기 튀르키예 대 조지아. 튀르키예의 화력을 믿습니다. 최근 유로 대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조지아지만 홈에서의 튀르키예는 만만치 않습니다. 승으로 예상합니다. 튀르키예 특유의 열정적인 플레이와 홈 관중의 함성이 더해지면 조지아로서는 버티기 어려울 것입니다. 8번 경기 포르투갈 대 헝가리. 호날두와 함께하는 포르투갈의 경기입니다. 헝가리가 만만한 상대는 아니지만 포르투갈의 개인 기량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봅니다. 승 예상입니다. 호날두가 은퇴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보여주는 집념과 포르투갈 젊은 선수들의 기량이 조화를 이루면 헝가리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9번 경기 아일랜드 대 아르메니아. 두 팀의 최근 경기력과 전력을 분석했을 때 무승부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이 역시 이변의 가능성이 있는 경기입니다. 아일랜드의 단단한 수비와 아르메니아의 조직적인 플레이가 맞붙으면 득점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10번 경기 스페인 대 불가리아. 유로 우승팀 스페인의 경기입니다. 젊고 강력한 스페인 전력 앞에서 불가리아가 버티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확실한 승을 예상합니다. 스페인의 티키타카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젊은 재능들의 폭발력을 생각하면 이 경기는 스페인의 일방적인 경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1번 경기 사우디아라비아 대 이라크. 여기서 이기는 팀은 월드컵 진출. 승점은 같고 득실도 같은데 그럼 다득점이 우선이면 이라크가 공격 위주로 나갈 것 같습니다. 돌격 앞으로 이라크의 공격력과 사우디의 수비력이 팽팽하게 맞서는 구도인데요. 저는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 단통 무승부를 선택하여 볼 것입니다. 네 번째 단통 무승부 마킹입니다. 중동 지역 라이벌 저는 감정 싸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골보다는 몸싸움이 많아지고 결국 득점 없이 끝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기에 12번 경기 퀴라소 대 트리니다드 토바고. 카리브해 라이벌전입니다. 퀴라소의 홈 경기력을 신뢰하며 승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폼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원정 약세를 고려하면 퀴라소가 홈에서 승점 3점을 가져갈 확률이 높고 여기서 만약 이긴다면 처음으로 월드컵 진출을 할 수 있기에 100% 이상 실력을 발휘할 듯. 13번 경기 콜롬비아 대 캐나다 국가대표 친선전. 남미의 강호 콜롬비아가 북중미의 다크호스 캐나다를 맞이합니다. 콜롬비아의 기술과 경험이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이며 승을 예상합니다. 캐나다의 상승세가 무섭기는 하지만 남미 특유의 개인기와 조직력을 가진 콜롬비아를 상대하기에는 아직 한 수 부족해 보입니다. 13번 경기 미국 대 호주 국가대표 친선전. 이틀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경기입니다. 오전 10시까지 이어지는 마지막 경기인데요. 이 경기는 무승부로 마킹했습니다. 두 팀 모두 다치지 않고 사이좋게 경기를 하며 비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기에 단통 무승부를 선택하여 보겠습니다. 미국의 홈 어드밴티지와 호주의 끈질긴 플레이가 맞붙으면 결국 승부를 가르지 못하고 비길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무리하며 제가 제시한 이 14경기 분석은 철저히 현재 시점의 전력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축구는 둥근 공이 만들어내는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죠. 핵심은 이겁니다. 이 단통 마킹 중 세 곳의 이변만 정확히 찾아낸다면 여러분은 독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홈 쪽으로 너무 쏠린 경기에 승, 무를 선택하던지 승, 패로 쪼개어 마킹을 하던지, 노르웨이가 뉴질랜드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아니면 8번 경기 튀르키예가 조지아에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한국 대표팀에 대해 쓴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난이 아닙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픈 것이고 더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이 문제들이 빨리 해결되어서 다시 한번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표팀을 응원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행운을 빕니다. 배당률 공개 전 분석, 현재 예상 적중자 약 30명 내외라고 확인하였습니다. 구독자님 모두 건승하시길 파이팅 파이팅입니다.